있습니다. 위원장으로서 네 번의 조사를 주재하면서 느낀 점은 이번 국정조사 특위의 조사 대상자들 중 일부만이라도 각자의 위치에서 맡은 바 역할을 충실히 하였다면 이 비극적인 참사가 결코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비통함과 안타까움입니다. 결국 이 참사는 누구 한 명의 온전한 책임이라기보다는 각 행정기관 구성원의 안일한 사전인식과 예방대책 부재, 그리고 미흡한 상황대처가 모여서 발생한 인재라고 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청문회에서는 이러한 참사의 원인과 책임이 더욱 명백히 규명될 수 있기를 바라고, 더 나아가서는 다시는 이러한 비극적인 일을 반복하지 않도록 하는 재발방지 대책 역시 특별위원회 차원에서 심도 있게 논의되었으면 합니다. 참석하신 증인들께서, 증인들께도 당부드립니다. 오늘 청문회는 국민 여러분과 유가족들께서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분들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는 진실되고 성실한 답변이라는 점을 명심하시고 오늘 청문회에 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오늘 회의는 국회 방송을 비롯하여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오비에스, 와이티엔, 티비조선, 엠비엔, 채널에이, 제이티비씨 등 지상파와 종합편성 채널에서 생중계되므로 의원님 여러분께서는 발언 시간을 준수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고, 국회 방역 지침에 따라 신문하시는 의원님과 답변하시는 증인은 마스크 미착용이 가능하다는 점을 아울러 말씀드립니다. 본격적인 청문회 절차에 들어가기 전에 여야 간사 간 합의에 따라 오늘 불출석한 증인의 동행명령을 위한 의결 절차를 진행한 후에 청문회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그럼 불출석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장 발부를 위해 안건을 추가하려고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면 의사일정을 추가하여 상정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동행명령장 발부의 건을 상정합니다. 우리 위원회가 의결한 오늘 청문회 출석 대상 증인은 총 마흔네 명이었습니다만 이 중 일곱 명의 증인이 건강상의 이유 또는 구속 기소 중이라는 이유 등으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들 불출석 증인 중 특수본 수사 담당자 두 명을 제외한 송병주, 이용욱, 정대경, 박성민, 김진호 증인은 이태원 참사의 진상을 규명하기 위해 반드시 출석이 필요한 핵심 관리자라는 것에 여야 간사 간 합의가 있었습니다. 이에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육 조의 규정에 따라 오늘 청문회에 불출석한 송병주, 이용욱, 정대경, 박성민, 김진호 이상 오 인의 증인을 오늘 오후 두 시까지 이곳 국정조사장으로 동행할 것을 명령하고자 합니다. 위원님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 없으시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동행명령장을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경위 직원들은 위원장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동행명령장 어디 있어요? 그거요? 네. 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용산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과 재발방지를 위한 국정조사특별위원회 위원장은 현 시간부로 국정조사 청문회장에 증인을 출석시키기 위한 동행명령장을 발부합니다. 국회 경위께서는 송병주 증인을 비롯한 오인에 대한 동행명령을 즉각 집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국회 경위 여러분들과 입법조사관 여러분들께서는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오늘 불출석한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장이 집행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집행해 주십시오. 네. 이어서 의사일정 제일 항 증인 출석 요구 철회의 건을 상정합니다. 우리 위원회는 지난 십이월 이십칠일 화요일 두 차례의 청문회 출석할 일흔세 명의 증인을 채택한 바가 있습니다만 이 중 네 명의 증인에 대해서 출석 요구를 철회하는 것에 여야 간사 간 합의가 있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고 유인물과 같이 증인 출석 요구를 철회하고자 하는데 위원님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회의를 진행하기 전에 우리 이만희 간사님의 의사진행 발언 신청이 있어서 의사진행 발언을 듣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지난달 어, 이십구일 이 차 기관 보고 시에 아, 참으로 황당하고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져서 우리 국정조사가 어, 상당 시간 파행이 된 일이 있었습니다. 내용인즉슨 국정조사위원으로 참여하고 있는 용혜인 위원께서 용혜인 위원의 보좌진이 카메라 기자 내지는 기자와 같이 이렇게 가장을 하고 회의에 참석을 해서 회의가 정해된 시점임에도 정해된 시점에 우리 국민의힘 위원들을 몰래 촬영하고 또 고성능 마이크로 그 대화를 녹취한 아, 그런 사안이 발각되었습니다.
참으로 동료 의원 간에는 특히 이태원 참사의 진실을 밝히고자 하는 국정조사장에서는 도저히 발생한 일이라고는 믿기 어려운 그런 행태였습니다. 더 유감스러운 것은 이러한 행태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의 원내대표께서 공부하기 싫은 학생이 짝꿍 바꿔 달라, 달라며 등교를 거부하는 꼴이다, 이런 식으로 용혜인 의원의 행태를 두둔하고 나서셨다고 하니까 아무리 자당 의원이 대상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지 참으로 개탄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용 의원께서는 이러한 보좌진의 본인의 행태가, 행태가 홍보 목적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 홍보 목적이라는 것이 본인 당사자가 현장에 있지도 않은 상황에서 보좌진이 기자를 가장해서 다른 의원들의 모습을 촬영을 하고 대화를 녹취한다는 점에서 그 의도가 무엇이 있는가 진짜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백 번 양보해서 용 의원의 이런 보좌진의 이런 행태가 홍보 촬영이 맞다고 하더라도 이게 과연 이태원 참사의 진상을 규명하고 재발 방지를 세우고자 하는 이런 국정조사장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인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우리 용혜인 의원께서 정말 진정성 있게 피해 동료 의원들에게도 사과도 해주시고요. 또 국정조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라도 회의장을 나가주실 것을 요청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또 의사진행 발언 있으십니까? 네, 전주혜 의원님.
예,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입니다. 이제 앞서 말씀하신 대로 어, 지난달 이십구일에 어, 국정조사를 정회한 이후에 어, 용혜인 의원의 이제 보좌진이 어, 본 의원과 조수진 의원 등의 국민의힘 의원들을 어, 몰래 어, 촬영하다가 좀 발각이 됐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어, 큰 유감을 표시를 하는 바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실 뭐 저나 어, 조수진 의원은 어, 용혜인 의원 측의 어, 이러한 뭐 여러 가지 발언에 대해서 어, 반박을 하지 않았습니다만 가만히 있다는 것은 또 인정하는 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오늘 그 국정조사장에서 한번 그날 어떤 일이 있었는지, 과연 이것이 정당한 그 의정활동 기록이었는지를 한번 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면서 어, 다시 발언을 이어가겠습니다.
의사, 의,
예, 이것이 이제 영상, 그날 영상입니다.
의사진행 발언 중에 영상 트는 그런 그런 사례는 없, 없는데.
예, 영상을 좀 예, 시연할 수 있도록
아니, 사, 사전에 좀 말씀하셨어야지. 아니, 의사진행 발언 중에 영상을 자신의 질의 내용을 보, 보완하기 위해서 영상이나 뭐 그래프를 쓸 수 있는데 의사진행 발언을 영상 트는 예는 국회에서 없었기 때문에 그냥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예.
뭐 거기에 대해서 일단 그 뭐 어, 영상을 불허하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유감을 표명을 하는 것이고요.
네.
어, 왜냐하면 영상만큼 어, 그날 있었던 일을 말로써 하는 것보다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이제 영상이 없는 좀 상태에서 하라, 하시라는 말씀이라 어, 이 부분은 뭐 적당한 뭐 기회 다시 한번 뭐 예, 허가를 받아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진행 발언에서 그런 선례는 없어요. 네네. 그러시죠. 뭐 다른 식으로 공개하시고.
뭐냐면 그날 어, 이제 촬영이 있었던 것은 정회 이후입니다. 정회 이후였고요. 어, 이 영상, 이 영상은 지금 제가 시연하려고 하던 이 영상은 카메라가 정회 이후에 이제 찍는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되고요. 두 번째는 영상 그 카메라가 분명히 조수진 의원과 저를 특히 이 정회가 된 이후에 이 보좌진이 카메라를 좀 더 높이 들어서 조수진 의원을 향해서 어 이렇게 찍고 있는 이 영상이 지금 뭐 그 언론사의 어 지금 방송에 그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것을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그래서 그날 있었던 이 촬영은 도둑 촬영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정회 이후에 찍었다. 그 다음에 조수진 의원과 저를 그 카메라가 향하고 있었다. 이것이 도둑 촬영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런 거기에 대해서 어, 홍보 목적이었다고 지금 용 의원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 이 당시에 용 의원님이 없으셨습니다. 이것은 본인도 인정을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또 특정인을 향해서 정회 이후 이 두 가지를 볼 때 이것은 다분히 의도가 담긴 도촬이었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합리적 의심이 많이 든다는 것이죠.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용 의원님은 많은 의원들도 촬영을 담당하는 보좌진을 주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한번 그날 보시면 그날 막 의원님들 보셨을 겁니다. 이 찍은 이 직원은 카메라, 이 헤드, 헤드폰을 끼고 있습니다. 카메라 밑에 더욱더 그 잘 들을 수 있는 이런 증폭기까지 있었, 있는 그런 카메라를 가지고 이 저희 두 의원 뒤에서 어 그렇게 정회 이후의 상황을 좀 찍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용 의원님은 많은 의원들도 촬영을 담당하는 보좌진을 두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요. 여기 있는 의원님들 누가 다른 의원의 활동을 그것도 정회 시간에 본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특수장비, 특수장비까지 동원해서 촬영하는 이런 의원님은 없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오히려 이 그날의 그 파행의 원인을 오히려 국민의 탓으로 이 돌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유감이고요. 결국은 이게 국정 그 본인의 그 홍보 수단으로 어, 결국은 이런 국정조사장을 활용하는 것이 아니지 않은 어, 그러한 생각도 듭니다. 어, 지금 뭐 유족들도 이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만 어, 십이 구 참사는 정쟁의 대상도 아니고 특히 특정인이나 특정 집단의 전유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